어니우기.
맞습니다.
형 미안해. 근데 약간 형 그 나를 상대로 만난 거 약간 좀 미안하게 생각해.
꼭 챙겨 먹는다고.
어. 트리스타나 죽었네 벌써. 잘 가요. 잘 가요. 플레이 쓰긴 했네. 까비. 그냥 살았으니까 됐다. 아무 풀교환은 괜찮네. 아, 이거까지 걷어차면 안 돼. 약간 그라가스 무조건 잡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또 시작해볼까?
이 돼지 같은 녀석. 나를 보는 것 같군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딱대 그냥. 맨 위로? 이 정도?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조금 괜찮나요? 아이씨, 한 대 맞았어. 아이씨, 테스트창 보고 있는데. 건방지. 테스트창 옮기고 있는데 이거 한 대를 때려? 돼지 같은 놈 이거. 어, 스턴 시간 이렇게 길어?
내가 그냥 하거든.
이러면 좀 헤르메스 마렵긴 하다. 헤르메스 갈까? 음, 여기. 돼지 같은 놈. 돼지 같은 놈.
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 아이, 좀 더 신나게는 못 뛰어. 내가 또 한덩치 하지.
퍼스트 블러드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오, 깔끔했다, 데이브! 이게 데이브지! 아마 bottom에 약간 좀 뭔가 없어서 올라온 듯?
뭐, 올려치든 내려치든 난 유연하니까.
술 좀 가져와! <laughs> 아, 진짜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예, 그쯤 하라고.
아니, 다이애나 형 징그럽다, 형. 그 정도는 진짜.
에이, 내 소개가 늦었군.
어? 나 이거 점멸 썼어야 됐나? 합치! 후후!
아, 진짜 약간 숨죽이면서 본 거 알아요? 약간 올해, 올해 여름 진짜 굉장한 서스펜스였다, 저거 그냥. 무서워 죽는 줄 알았네. 아, 근데 다이애나 이 킬이라 오히려 좋다. 이거 내가 킬 먹었으면은 약간 안 좋은데 다이애나 킬이라. 근데 bottom 되게 잘 버티는 건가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버틸 수 있냐, bottom? 너네 약간 힘들어 보이는데.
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어, 나이스. 아니. 이게 약간 뭔지 알아요? 그러니까 우리는 다이브 할 때 다이애나가 이득 보는데 상대는 다이브 하면은 한 명은 죽어. 어이구. 뭐야. 좋은 킬각이었다, 그래요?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음. <laughs> 아, 슬슬 이제 그브가 화나가지고, 아니, 그라가스가 화나가지고 이제 그브 핑 오지게 찍어서 타볼 때가 됐지, 그지, 그지, 그지? 어, 와야지, 와야지.
아이, 좀 더 신나게 내가 또 한덩치 하지.
다 죽었는데, 형들? 어이구, 큰일 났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가색이. 되게 잘 살았다. 아, 여러분, 그라 상대로는 참고로 얼건이 조금 더 킬따기 수월해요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자꾸 이상한 킬각 봐요, 이 형. 어?
이거 영 별론데.
아씨. 아, 나 이거 점프를 쓸 그게 아니었는데. 어디 갔지, 이거?
할만한가?
알아서 잡아주세요.
처치했습니다.
아, 뭐 도끼 날라왔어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딱 그렇게 생겼잖아.
아! 이 판도 뭐 전판이랑 템이 아예 똑같은데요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뭐지 이거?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, 또 시작해볼까?
어, 야. 야, 드레이븐 왜 이렇게 세? 아예 투코네? 어? 아무 품 없잖아, 너네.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왜 내가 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전장의 지배자.
아, 도망가, 도망가, 도망가. 안 죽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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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죽어. 내가 알아, 내가 알아. 나 자크 졸라 잘해, 형들. 어. 아쉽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와, 이게 게임이 진다고, 이걸? 어, 손가락이 아프지, 이렇게? 그리고 무조건 지금 드레이븐만 물면 이겨요. 아, 진짜 없네, 이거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나 그렇게
그냥 점사당했네, 완전. 근데 하긴 해야 되잖아.
내가 요즘 운동 좀 하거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이게 어니우기 푸제짱이지. 들어와.
제압되었습니다.
이게 어니우기 푸제짱이야. 들어와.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뒤로 빠져. 벡스 조심해야 돼. 치다, 땅 치다 빠져야겠네.
부러지기라도 할까봐?
여기 있다.
제압.
나이스. 아, 근데 야스오가 한 턴 버틴 게 진짜 크다. 어떻게든 살아가지고 나한테 호응했잖아. 되게 좋다. 다 위쪽 포지 잡으면 좀 위험한데?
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물론 밀고 싶긴 해. 벡스가 들어오네?
적을 처치.
어, 존나 아프다, 근데 드레이븐. 아니, 우리 야스오가 더 아파요. 야, 이 미친 앞점프 뭐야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제압.
와, 이거 앞점프 어떻게 했냐? 어떤 각을 본 거야, 형? 진짜 이거 아무무를, 아무무를 봐야 되나? 그레이브즈를 봐야 되나?
어떤
아니, 프제짱 왜 이렇게 화려해요?
마무리.
이게, <laughs> 다들 왜 이렇게 프제짱 인기 많은 이유 알겠네. 옆에서 보니까 좀 화려하네.
파괴했습니다.
음.
어, 야, 진짜 약간 대강심장이야 그냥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? 어, 이거 뭐야 이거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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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떻게 세이브가 되냐 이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휴, 텔 안 타길 잘했다. 약간 진짜 너무 고민했는데 저건 아니었어.
한번 뛰어볼까?
알아?
아군이
아따, 이건 또 위험하네. 아이 미친?
당했습니다.
나 그렇게 물러간 사람 아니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살려주세요, 프제짱님! Mayday, mayday, 여기 사람 있어요! 깍! 살았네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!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저 민망하니까 좀 조용히 해주세요. 네, 갑니다. 혼내줘. 드레이븐 노플, 드레이븐 노플, 드레이븐 노플, 드레이븐 노플. 나이스, 끝났다 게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여기서 방금 어? 어? 아, 진짜 이 형 근데 진짜 개상남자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앞점프를 밥 먹듯이 해 그냥. 저녁 먹을 시간이긴 하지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제는 뭐 저는 드레이븐만 봐요. 딴 거 안 보고 드분만 봐도 딱 돼요. 와, 끝났다 이러. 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머지는 뭐 드분 잡으면 끝났지. 와, 안 돼요. 아니 뭐야?
적 더블 킬.
된다고? 이게 왜 무슨 일이야 우리?
적에게 당했습니다.
오히려 드분 죽으니까 내가 좀 그 풀렸나봐.
아침은 꼭 챙겨 먹는다고.
아니 씨, 기분 너무 나쁜데? 아니 그라가스 지금 십팔 레벨? 풀템? 개세네? 각 좋다. 끝났다 이거. 끝났다. 아, 이거 끝났다 이거. 못 도망가? 이게 지금 제가 약간 핵심 딜러 두 명을 마크한 거라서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핵심 딜러 더블 마크라 끝났어.
할만한가?
여기랑 여기랑 여기 더블 마크라 나머지, 나머지 얘네 둘이서 절대 못 잡아. 이렇게 그냥 다크가 저렇게 캐리, 캐리 라인 두 명 묶고 야스오가 궁 쓰면 솔직히 끝나는 거라.
승리.
아까 내가 맨투맨 마크에서 진 거지. 어. 자, 뚜또님 인정? 그라가스 죽여버리기 어때? <laughs> 아쉬워 상대팀. 응? 다크 야스오 나왔으면은 아, 저 프제짱 원유기구나라고 이제 알아서 다치했어야지.
입놀 장난 아닌데.
와! 진짜. <laughs> 아니 일 렙. 어, 카밀형 자신 있어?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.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카밀형. 그거 내가 제일 좋아하는 매치인데. 그지?
내가 요새 운동 좀 하거든.
자신 있으면 들어와. 카밀이 일 렙 Q 찍으면은 라인, 일 렙 라인전 절대 안 돼. 무조건 W 찍어야 돼. <clears throat> W 찍고 피 관리해야지.
보고 덤비시지.
일 렙부터 Q 받고 딜교하면은 답이 없어. 근데 맞아줄까? 일로와. 존마탱. 나는 라인 유지력이 그냥 무한인데. 아, 잠깐만. 아, 이거, 아, 이거 라인 관리 좀 냄새나게 했다. 아, 큰일났네. 아, 이게 라인 관리 좀 이상하게 해가지고 카밀만 이득 받네, 지금? 비에고 있나? 아, 씨발! 죽었다, 이거. 아!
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.
아!
퍼스트 블러드.
집중 좀 할게요.
자, 또 시작해볼까?
실수했네. 카밀이 큐각 잡으려고 그러면 지지. 미드 압박 개줄 거예요, 이제. 라클하고. 라클 미드압박, 라클 미드압박 무한반복이야.
자, 또 시작해볼까?
아니, 모랑 비에고는 좀 사고네.
입놀 장난 아닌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음...
설마 또?
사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았다. 가이 새끼야. 아, 말이 너무 심했나? 아니, 심해도 돼. 가이 새끼야! 감히 탑을 파.
옷 좀 챙겨 입을 걸 그랬나?
지금 무조건 깨놔야 되는데. 아이씨, 큰일 났다.
미쳐 날뛰
뒤지는 거야, 그냥. 뒤지는 거야.
더블 킬.
내가 또 한 싸움 하지. 다 그렇게 생겼잖아.
근데 이거 너무 꽁생이야, 이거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지지? 뭐야. 오늘 점수 많이 올렸다. <laughs> 점수 많이 올렸다. 캐도 이제 곧 있으면 천점 가겠는데요? 너무지.